그래서 지금은 수성. 하, 이쁩니다. 그죠? 이뻐요. 그래서 요새는 이제 이러한 행성들의 대, 모든 행성들에 다 우주선이 방문했어요. 그래서 다 돌면서 근접 촬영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하게 봅니다. 예전에 우리 공부할 때만 해도 이렇게 자세한 건 없었죠. 어, 이런 수성. 아, 좀 뭐 휘황찬란하네요. 그죠? 자, 창조론의 입장에서는요, 동, 동일과, 이 창조론의 입장에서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창조론 입장이란 게 우리가 지금 어, 얘기하는 논지죠. 동일 과정설 관점에서 수성은 이미 지질학적으로 차갑게 식어 있어야 돼요. 왜일까요? 퀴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퀴즈 다시 한번 동일 과정설 관점에서, 왜냐하면 오래됐어요. 사십육억 년. 수성이 지금 사십육억 년 됐죠. 태양계. 수성은 이미 지질학적으로 차갑게 식어 있어야 돼요. 막 복잡한 막 어, 화산 활동이 있다거나 막 리퀴드 코어가 있다거나 이러면 안 돼요. 왜일까요? 그래서 제가 힌트를 드립니다. 자전이 오십구 일이에요. 자전이 굉장히 좀 느리죠? 그 다음에 또 하나 힌트. 되게 작아요. 이제 채트에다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운동이 느리기 때문에, 아, 요거 좀 잘 쓰셨습니다. 운동이 느리기 때문에 내부 핵의 운동량이 적을 것이다. 네. 맞아요. 그죠? 왜냐하면은 이 다이나모 이론은 여기 보시면 빨리 돌아야 되거든요. 조건이. 그리고 이제 내부의 핵이 이제 그 뭐죠? 어, 리퀴드, 리퀴드 상태의 코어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코어가 있으면 그 코어 바깥쪽은 리퀴드여야 되거든요. 요 두 개가 돼야지 자기장이 생기는 건데, 첫 번째, 일단 느려요. 두 번째, 작아요. 작으면요, 빨리 식겠죠. 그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이거, 이거입니다. 이거. 그래서 한마디로 답은 계속 발전이 돼야 되는데 발전되는 메커니즘이 없는 듯해요. 왜냐하면 이 저 고구마하고 똑같아요. 고구마. 큰 고구마, 작은 고구마 생각해 보세요. 큰 고구마가 빨리 식어요? 작은 고구마가 빨리 식어요? 작은 고구마 빨리 식죠. 그죠? 그거하고 같은 이제 메커니즘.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이제 자기장이 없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보통 창조론에서 뭐 비디오 이런 데서 이제 많이 나오고 또 길에서도 많이 나오는 관점이에요. 이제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말씀을 드려야 돼요. 어쨌든 이제 이게 이제 어떠한 상식적인 어, 관점이죠. 그죠? 계속 발전이 되는 메커니즘이 없는 듯하다. 근데 문제는 어, 이제 이게 이천칠 년에 나온 article인데 어, 이 칠십삼 년, 칠십사 년, 칠십오 년에 이제 마리너 텐이, 텐이 이제 flyby 하면서 이제 어, 자기장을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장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 칠십오 년이군요. 그래서 여기 보면 마리너, 이건 이제 여기 써 있는 걸 제가 요약한 거예요. 마리너 텐 우주선이 천구백칠십오 년에 수성에도 약하지만 지구의 한 일 퍼센트 돼요. 약한 자기장을 검출했을 때 과학자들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자기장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천칠 년에 또 지구에서 이제 레이더를 쏘고 하면서 molten core가 있다는 이제 연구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 어, 자기장 그 다이나모 이론이 이제 또 다시 힘을 얻겠죠. 왜냐하면 molten core가 있으니까. 없을 것 같은, 없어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이 논, 논지에 따르면 없어야 되는데 관측을 해보니까 자기장은 있고 molten core도 있다고 이제 나온 거죠. 근데 이제 어 하여튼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이천칠 년 얘기고요. 그래서 이천십 년에 이천십 년에 이제 이건 엠아이티에서 나온 그 논문에 대한 그 기사입니다. 기사에서 뭐냐면 explain 뭐냐면 dynamo theory. 수성이 왜 수성이 왜 magnetic field를 갖고 있지?에 대한 설명이 있다라고 한 기사거든요. 그래서 기사에 보면 이제 이렇게 쭉 있는 걸 제가 한국말로 옮긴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작은 돌덩이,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소행성 같은 뭐 작은 돌덩이들이 자성을 띠고 있다는 이제 연구 결과를 이제 이 엠아이티에서 한 거죠. 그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분들이 한 연구는 이 planetesimals 얘네들이 자성을 띠고 있다. 그게 연구 결과예요. 자기들 관측 결과. 그것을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나 이제 보세요. 사십오억 년 전에 이들이 서로 다 충돌해가지고 쾅쾅쾅쾅 해가지고 수성이 되었을 것이다. 이건 이제 해석이죠. 그러니까 자기장을 가진 애들이 서로 충돌해서 수성이 됐으니까 수성이 자기장을 갖고 있다. 뭐 이런 해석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자기장이 유지되려면 꼭 지구와 같이 molten core, 그러니까 녹아있는 그 코어가 있어서 자기장을 발전기처럼 계속 만들어내지 않아도 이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크기의 돌덩이의 작은 코어에서도 어떻게든, 이게 이제 somehow라고 써 있어요. 어떻게든 자기장이 형성될 수 있음을 말해준다. 야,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이거는 이거는 믿음인데, 과학적 도출이 아니라 이건 믿음인데 이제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건 이렇게 결국 주류과학에서도 하는 엠아이티잖아요. 그죠? 주류과학에서 결국은 나오는 게 이제 다 자기네 어떠한 요 A라는 관측 결과를 가지고 B, C, D, F, G까지 해서 자, 자기의 믿음을 이제 쏟아낸다는 걸 볼 수 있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어쨌든 주류과학계에서도 수성에서는 어, 자기장이 검출이 안 돼야 되는데 검출이 됐다는 것에 대해서 당혹감을 표시하면서 이제 설명을 시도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문제는 이제 이 과학계에서 그러면 이걸, 이걸 어떻게 이제 대처를 하냐 보면 여기 보면 이천십일 년 기사죠. 여기 보면 그 독일 맥스 플랭크 그 연구소에서 나온 건데 전혀 또 다르게 얘기하죠. 다이나모 이론에 의하면 수성의 자기장은 지구가, 지구와 비슷해야 되는데 훨씬 약하다.
그다음에 여기는 이, 이거는 이제 이천십구 년에 Nature Communication이라는 이제 굉장히 좋은 논문이죠. 여기 나온 기사인데 여기서는 어, self-regulating, self-regulating dynamo가 있다. 그러니까 발전기가 된다. 그러니까 참 이상하죠. 옛날 분명히 상식적으로는 발전기 이론이 적, 발전기 이론에 따르면 수성에는 자기장이 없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이천칠 년에 이천 아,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자기장이 검출이 됐고 이천칠 년도에 molten core가 있다고 믿어지는 데이터가 나온 거예요. 거기에 바탕으로 말이 바뀌는 거죠. 어떻게 바뀌어요? 이렇게. 다이나모 이론에 의하면 수성의 자기장은 지구와 비슷해야 되는데 말이 완전히 바뀌었죠. 그다음에 이제 뭐 이게 이게 또 이제 이거는 모델링이에요. 이건 이거는 관측은 아니고요. 그냥 컴퓨터 모델. 하여튼 뭐 참 제 반응은 아이고, 이게 참 도대체 뭔 소린지 뭔 이래요. 네. 그러니까 어, 분명히 다이나모 이론에 의해서 설명이 안 됐는데도 어, 자기장이 있고 molten core가 있다는 걸로 나오면 이론이 이제 백팔십 도 바뀌어서 전혀 다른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근데 재밌는 게 그러니까 이건 진짜 하여튼 뭔 소린지 원 이래요. 하지만 확실한 건 있어요. 확실한 건 뭐냐면 이, 이 이제 천구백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오 년에 이제 메신저라는 어, 우주선이 가서 flyby 하고 그다음에 이제 돌면서 천구백 아니죠, 이천십일 년에 계속 그 공전을 하면서 측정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여기에 이제 이런 돌덩어리들 있잖아요. 이 돌덩어리들에서 옛날에는 자기장이 있었다는 것을 밝혀냅니다. 근데 지금은 자기장이 약하, 그러니까 옛날엔 자기장이 강했다. 지금은 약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다이나모에서는 뭐 이제 회전이 느리니까 약해졌다 이러고 이제 설명을 둘러대죠. 하여튼 뭐 모르겠습니다. 설명을 어떻게든 이제 이미 나온 결과를 가지고는 그걸 그 결과에 맞게 설명을 이제 어떻게든 하니까 아, 참 그래요. 근데 험프리는 이미 이 천구백팔십사 년에 이 계산을 다 하셨죠? 그러니까 지금 관찰되는 결과가 오히려 잘 맞죠. 이거는 이제 그 마리너하고 메신저가 가서 어, 측정한 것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여기 점을 찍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이거는 예측이죠, 예측. 근데 이 예측하고 관찰 결과하고 이제 쉽게 맞아 떨어지고 뭐 말을 바꾸고 뭐 이 진화론에서 말을 계속 바꾸잖아요, 그죠? 계속 말이 그 해석이 백팔십 도 바뀌었잖아요. 지난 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근데 험프리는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로 바뀌지가 않았어요. 업데이트 됐을 뿐이지 넘버가 조금 바뀌지가 않았어요. 창조론의 승리 아닌가 이렇게 보고요. 금성 한번 보죠.
금성은요, 어, 공전이 이백이십오 일인데 자전이 이백사십삼 일 더 느리네. 공전보다 자전이 엄청 느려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해서 자전이 너무 느려서 메탈 코어가 지구처럼 자기장을 만들어내지 못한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자기장이 검출이 되지 않습니다. 수성보다 더 약해요. 어, 근데 재밌는 게요. 여기도 이제 이 이천십구 년 논문이죠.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해, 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우주선이 가서 측정한 그 magnetite 등의 데이터를 감안했을 때 어, 왕년에 뭐 수십억 년 전이죠. 진화론적으로 수십억 년 전에는 금성에도 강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었다는 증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것은 뭐 왜 그러냐에 대한 설명 자체가 없어요. 제가 뭐 못 찾았을 수도 있지만 이 진화론 쪽에서 설명 자체가 없어요. 그냥 그냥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험프리 거로는 딱 옛날엔 강했고 지금은 거의 없고 약하고 되는 거죠. 그렇죠? 그다음에 어, 달이죠. 지구는 이제 이따 후반 이제 쉬었다가 좀 보기로 하고요. 달 한번 보겠습니다. 달. 달. 달, 달, 둥근 달. 네. 그래서 아폴로 십일 호가 이제 참, 착륙을 했죠. 착륙했습니다. 그래서 사진. 그래서 뭐, 뭐 이 conspiracy 뭐 theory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음모 이런. 그래서 달에 간 적 없다. 어떻게 어 이제 미국 국기가 펄럭이냐. 이거는 그냥 이렇게 꾸기꾸기꾸기하게 펄럭이는 것처럼 해가지고 갖다 꽂은 겁니다. 예, 바람 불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자, 그럼 여기서 퀴즈. 혹시라도 아직까지 달에 안 갔다고 생각하신 분이 여긴 안 계시겠지만 혹시 계실 경우 실제로 달에 갔을까요? 갔다면 증거는 무엇일까요? 예, 갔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어, laser ranging 해가지고 이제 달과 지구의 거리 이런 거 재는 게 다 옛날에 이런 걸 두고 왔어요. 자료들을. 예, 그, 그, 그 뭐죠? 그 관측 장비들을 두고 왔고요. 그래서 그걸로 한 달 갔다 온 다음에 한 십 년, 십여 년에 걸쳐서 이런 걸 연구를 했었고, 그 다음에 지구에서 보여요. 지구에서 망원경 가지고요. 옛날에 어, scientific instrument, 뭐 루nar module 해가지고 이렇게 다 네, 보입니다. 그 다음에 우주선이 이거는 Mars Reconnaissance Orbiter라는 엘알오 어, Reconnaissance Orbiter라는 건데 Lunar Reconnaissance Orbiter구나. 그냥 근접 촬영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런 어, descent stage도 있고 또 equipment 있고 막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줄줄이 있는 건 뭐냐면 사람 발자국이에요. 우주 비행에서 발자국 많이도 다녔죠. 쫄래쫄래쫄래 많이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실제로 갔어요. 뭐, 이, 뭐 그래서 뭐 음모론 이런 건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월석을 또 채취해서 가져왔죠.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건 이제 엠아이티의 이제 논, 논문인데 요거에 이제 기사에서 이렇게 이제 기사에 쓴 거예요. 과거에는 현재보다 자기장이 수천 배. 그러니까 지금은 달에서는 자기장이 거의 이제 검출이 되냐 굉장히 약해요. 근데 과거에서는 지금, 지금보다 이제 수천 배 강했다라는 증거가 있는 거야. 왜일까?
라고 이제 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복잡한 논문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어, 실제로 이제 월석을 채취해서 이게 측정을 한 거죠, 자기장을. 그러면 이제 왕년에는 여기 보면 십에 이십 승, 십에 이십일 승이죠. 지금은 한 십에 십오 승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재보면. 주류과학계의 대답. 이 이제 여기 이 first author가 여기가 이름이 이제 소베트인가 뭐 이게 정확한 발음인가 모르겠어요. 소베트가 말하기를 The question is when and how did the dynamo decay? 그러니까 질문은 여기서 질문은 언제 그리고 어떻게 다이나모가 줄어들었을까, 없어졌을까, 사라졌을까? 문세요? 잘 몰라요. 근데 험프리의 이론에 의하면 짜잔, 그죠? 달, 달이건 무슨 뭐건 처음엔 다 자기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모든 행성과 모든 항성이 처음에는 다 자기장이 다 있어야 돼요. 그래서 험프리 이론으로 하면은 딱 맞아 떨어진다. 물론 이제 이거는 관측치니까 뭐 험프리 이론이 맞다 틀리다 얘기할 수 없는 거, 이쪽은 다 관측치고 요거죠, 요거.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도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거는 그 뭐 이제 화산 같은 데서 폭발해서 나온 이제 암석이 굳어서 된 게 basalt죠. 그다음에 이제 brecia는 뭐 이제 운석 같은 게 충돌해서 그 열로 인해서 생긴 그게 이제 brecia라고 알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하나는 십에 이십일 승, 하나 이십 승이니까 험프리는 처음에 창조했을 때 십에 이십이 승인데 나중에 이제 노아 홍수 때 막 운석들이 나 떨어지면서 그때 한 잰 게 십에 이십 승. 그러니까 험프리는 그렇게 주장해요. 하여튼 어쨌든 황당하다고 하지만 잘 맞아 떨어지는데 어떡하죠? 그죠? 어, 엠아이티에서는 모른다고 그랬죠? 험프리는 짝짝 맞아 떨어지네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한 일인데. 그죠? 우연히 맞았대요, 또. 그죠? 항상 우연이라고 그래요, 험프리는. 험프리가 하면은 우연이라고 그러고. 참, 그죠? 이렇게까지 맞는데. 화성 볼까요, 화성? 야, 화성. 그래서 이게 이제 화성의 랜더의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렇게 보면 주로 적도 지방에 이렇게 랜딩을 했죠. 왜냐하면 이제 이 북극 쪽에는 추우니까 대기가 더 띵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이 화성에 가서 착륙할 땐 aerobraking이라고 해요. 우선, 우주선이 가다가 공기의 저항을 가지고 이제 속도를 줄여야 되는데 여긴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쉬운데 하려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 중에서도 좀 이제 이렇게 움푹 파진 그런 분지 그런 데가 더 쉬우니까 그런 데 주로 이제 랜딩 사이트를 잡아서 이렇게 랜딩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관측 위성 뭐 그 스파이, 화성에서 뭘 스파이 하는지 모르면 스파이 위성도 있고 또 그 weather 재는 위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여기 보면 이천, 이천일 년에 나, 날씨가 어떻게 변화가나 온도가 어떤가 이런 거 weather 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돌고 있는 요거 이제 옛날 거고요. 지금 이렇게 벌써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요거는 이제 유럽 거고요. 요 세 개는 미국 거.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어, 어, 그 중국에서 하고 인도에서 이제 최근에 최근이죠. 이천이십 년, 이십 년에 이제 어, 돌게 됐죠. 그래서 그냥 심심해서 여러분 그냥 재미로 보여드리는데 화성에 얼마나 갔고 이 간 게 try 한 게 다 보면 어, 사십오, 사십오 회. 사십오 회에 걸쳐서 화성에 보내려고 그러는데 실제로는 몇 개 안 돼요. 그래서 보면 이제 이 파란색은 미국에서 한 거고요. 그다음에 연두색은 어, 러시아 그 저기 소련에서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마리너 success란 건 그냥 이제 화성을 지나쳐갔다 지나쳐갔다 지나쳐갔다고 그다음에 처음에 이제 랜딩을 시도한 게 소련입니다. 그래서 뭐 성공했다 그러는데 사실 한 이십 초 정도 이제 뭐 작동을 하다 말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반쪽 성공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소련에서 또 보내서 어, 아 요거는 이제 그냥 저기 저기 orbit 한 거니까 이거는 이제 뭐 됐고요. Orbit 했고요. Orbit. 그다음에 천구백칠십사 년에 랜더가 있어서 이거 이거는 이제 랜더는 페일 했어요. 그다음에 이건 미국, 미국의 바이킹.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한참 센세이션 했죠. 저도 이제 한국에서 이거 막 뉴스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Orbiter lander 다 success 했고요. 그다음에 Mars Global Surveyor도 success 했고, 그다음에 이제 Mars Pathfinder success. 그다음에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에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제 세 번의 아주 참담한 실패를 겪습니다. 근데 제가 이때 이제 그 여기 가서 일했거든요. 이때 이제 조인을 했어요. 이제 신참으로. 제가 조인하자마자 이 세 개가 연달아서 다 망한 거예요. 아주 분위기가 아주 그냥 쌀벌했습니다. 제가 아주 신참으로 가가지고. 예. 그러다 이제 절치부심을 합니다, 정말. 그래서 그 이후로는 다 성공해요, 미국에서는. 여기 보면 이게 다 미국이거든요. 여기 보면 그 다음 다 성공해요, 미국은. 그래서 미국은 이제 백 퍼센트 성공하고 있고요. 요건 이제 유럽에서 보낸 건데 orbiter는 성공했고 랜딩은 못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유럽에서 보낸 건데 유럽에서 한 orbiter는 성공을 했고 러시아에서 보낸 랜더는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이제 성공한 거는 진정으로 성공한 건 미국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이게 이천이십 년에 미국도 화성 착륙했고 인도, 중국이 처음으로 궤도 진입을 했어요. 네. 이런 게 이제 실체입니다. 이 미국이 참 대단합니다. 그죠? 이런 거 보면. 지금은 거의 이제 거의 백 퍼센트 다 성공, 백, 이, 이천, 어, 뭐죠? 이천일 년 이후로 벌써 이십 년째는 백 퍼센트 성공하고 있습니다. 보내는 족족. 여기 보면 또 러시아에서 차이나에서 보내서 안 됐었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재미로 보여드렸고요. 하여튼 이렇게 많이 보내고 하니까 또 그 막 위성이 몇 개씩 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연구가 진행됐습니다. 뭐 직접 가서 땅을 파는 거는 한계가 있지만 워낙 많은 데이터가 있으니까 아, 여기가 코어가 어떨 것이고 뭐 이럴 것이고에 대한 연구는 많이 진행이 됐고요. 근데 이제 보면 자전도 지구랑 비슷하고 공전도 뭐 지구의 한 두 배밖에 안 되죠. 자전 이십사 시간, 그다음에 코어 있고 리퀴드 코어가 있고 그러면은 자기장이 있어야 되죠. 그죠? 지구가 자기장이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약해요. 없, 없다고 봐도 그냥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니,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Why doesn't Mars have a magnetic field like Earth? 그래서 이걸 한국말로 보면 지금은 화성의 자기장이 거의 없다. 그래서 뭐 이렇게 논문들 쭉 있고요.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 년 논문이죠. Nature Geoscience. 근데 재밌는 게 또 이제 Mars Global Surveyor 가면서 쫙 매핑을 해보니까 옛날에는 화성에 지구만큼 강력한 자기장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그래서 주류과학계에서 뭐라고 그래요? 여기 보면 The planet's magnetic dynamo mysteriously shut down around four billion. 그러니까 사십억 년 전에 알 수 없는 이유로 다이나모가 사라졌다. 무슨 해석이, 무슨 해석이 이래요? 예? 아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해석이 이럽니까 도대체? 이게 과학적인 해석입니까? 하여튼 이게 이제 진화론 해석이에요. 이거 논문에서 나온 거 제가 따옴표한 겁니다. 논문에서 나온 거. 아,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진화론 동일 과정설 입장에서는 왜 과거에는 자기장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는지 여기 보세요. The reasons that are still unknown. The reasons are unknown이에요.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른다. 알려져 있지 않다. 근데 아, 모른다. 험프리 이론에 의하면 딱 맞죠? 옛날에는 어, 지구 못지않게 있었고 지금은 그죠? 금성보다 약하고 수성보다 약하고 그죠? 아, 물론 요거는 이제 측정 데이터니까 의미가 없고요. 요게 중요한 거죠. 요게 옛날에 있었다는 게 이건 쉽게 설명이 되고 당연하게 설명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유라너스, 유라너스를 보니까 이제 요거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보이저가 찍은 사진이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엑스레이로 이제 찍은, 그러니까 엑스레이를 이렇게 보여주죠. 신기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링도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허블 망원경이 찍은 거예요. 허블 망원경이. 그래서 이제 그, 그 좋다는 허블 망원경인데 이렇게 희미하게 보여요. 그죠? 그래서 직접 가서 찍어야, 직접 가서 찍어야 이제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직접 가지 않으면요, 아무리 좋은 걸로 해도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 태양계인데도. 그렇고요. 또 이건 넵튠이고요. 이건 이제 보이저가 이제 찍은 겁니다. 하여튼 이제 여기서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 어, 험프리가 이제 예측을 했죠. 값들을 예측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천왕성, 해왕성에 대해서는 그 당시에 이 천구백팔십사 년이니까 연구가 안 돼 있었어요, 전혀. 그러니까 어, 데이터가 없어요. 뭐 코어가 있는지 뭐 density가 어떤지 전혀 모르니까 그냥 대충 뭐 목성하고 토성 비슷하게 해가지고 이제 다 그냥 넣고 어, 해본 거예요, 그냥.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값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ecular에서는 뭐냐면 주류과학계 많은 전문가들이 천왕성은 또 해왕성도 마찬가지 자기장이 극히 미미할 것으로 예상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다이나모 가지고 한 건 아니고 뭐 오로라 현상이 관측되니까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근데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강하다, 지구처럼. 이건 지구보다는 좀 약할 수도 있는데 지구처럼 강하다고 본 경우도 있고 아니면 굉장히 약하다라고 본 경우도 있고. 그래서 어, 주류과학계에서 예상은 중구난방이었어요. 중구난방. 그런데 험프리는 이제 천구백팔십육 년에 보이저가 갔죠. 가서 이제 사진도 찍고 가서 쟀어요, magnetic moment를. 그래서 여기 보면 이십일 승이죠.
험프리 값보다 한 백분의 일 정도지만 어쨌든 어, 주류과학에서는 중구난방이었고 험프리는 데이터가 없다는 걸 생각하면요. 이거 데이터가 없다는 걸 생각하면 이건 거의 예언자 수준입니다. 예언자 수준. <laughs> 아시겠죠? 거의 예언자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험프리는 잘 맞아요. 그래서 잘 맞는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넵튠도 이제 비슷했고, 그다음에 재밌는 게 왜 다이나모 이론에 의하면 이제 이게 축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자전축을 향해서 막 도니까 이제 이 외핵에 있는 그 것들이 이제 요동이 있고, 그죠? 그러니까 그 liquid core에서부터 어, charge를 가진 material들이 움직이니까 이제 자기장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근데 재밌게도 얘네들의 자기장의 축을 보면 넵튠 보세요. 누워서 돕니다. 누워서 돌아. 그리고 누워서 도는데 자기장은 누워 있지 않고 삐뚤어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우라누스는, 그다음에 넵튠 같은 경우는 자기장의 중심이 중심이 아니에요. 또 중심이 요 밑에 있고 또 이렇게 삐 <laughs> 그러니까 자기장의 이러한 그 flux의 방향이나 이런 거하고 중심하고 어, 자전하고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음, 이 논문에서 여기 보면 일단 영어로 먼저 볼게요. 어, 여기 보면 The Discovery 이렇게 유라너스, 넵튠이 보면은 전혀 예상과 다르게 나온 것은 우리가 지구나 목성이나 토성으로부터 이제 토성 같은 경우는 다이나모하고 잘 맞는다고 그랬잖아요. 이런 다이나모로에 의한 그러한 picture가 있는데 그 picture를 뭐예요? Destroy 한다. 파괴한다. 그러니까 안 맞는다는 얘기죠. Destroy 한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the cause of such 뭐 field morphology remains un, 이게 모른다. Unexplained, remains unexplained. 그래서 한국말로 보면 어, 태양성과 천왕성의 자기장과 자전축이 왜 전혀 관계없는지 다이나모 이론과 맞지 않는다. 어, 그러면 이분들이 어, 맞지 않으니까 창조가 맞나 보다 그럴까요? 아니, 그렇진 않죠. 뭐라고 이제 해석을 하냐면 아, magnetic reversal이 생기고 있다. 왜냐하면 지구도 왜 reversal이 막 있다고 그랬잖아요, 과거에. 그러니까 지금 예, 차, 자전축이 어 뭐죠? 그, 그 자기장의 그 축이 지금 바뀌고 있는 중이다라고 이제 해석을 합니다. 뭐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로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다음에 우주 이건 넘어가고요. 어, 이건 뭐냐면 이 white dwarf라는 게 이제 백색 왜성이라는 게 있는데 무시무시하게 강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는 걸로 관측이 돼요. 근데 여태까지 설명을 못 하다가 이게 Nature Astronomy 이천 이, 올해 사월 달에 나온 거네요. 나온 논문인데 드디어 설명을 한다. 뭐 나온 거예요. 그죠? 근데 험프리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설명을 했어요. 잘 맞아요. 관측값하고 험프리의 그 water origin으로 해가지고 이 density가 이제 세니까 이 density 이 equation이잖아요. 이 equation이 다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가지고 하면 계산이 다 됩니다. 회전이 있느냐 뭐 없느냐에 따라서 이제 요, 요 안에 이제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 험프리의 어 그 이론을 갖다가 이렇게 붙이면은 딱딱 맞아 떨어져요. 참 희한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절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이제 마무리를 하고 좀 쉬겠습니다. 그래서 험, 이게 어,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태양계 험프리의 자기장 이론은 태양계의 나이가 육천 년이고 천체 내부에서 흐르는 전류가 자기장을 형성한다는 반즈의 가설에서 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나모 이론하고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Water Origin Hypothesis에서 시작을 했다. 험프리의 궁창의 해석, 그 다음에 처음에 창조된 물에서 다른 물질로 핵변환했다. 그 다음에 수소의 nuclei가 모두 정렬되었다. 대단한 가정이죠. 뭐. 네, 이건 뭐 대단한 가정이에요. 황당한 가정이고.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자기장의 초기값을 계산한 후에 태양계 나이를 육천 년으로 뒀잖아요. 그랬더니 행성의 자기장, 뭐 수성, 해왕성, 천왕성의 강도를 다이나모는 중구난방이었죠. 그다음에 틀, 완전히 틀리고 나서 십 년 뒤에 정반대로 설명을 하고 그죠? 다이나모는. 근데 험프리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이미 예측을 끝냈어요. 잘 맞죠. 네, 화성, 달. 현재는 자기장이 거의 존재하지 않지만 과거에는 뭐 이제 금성도 있네요. 금성. 어, 과거에는 강력한 자기장이 있었던 기록이 쉽게 설명이 돼요. 어쩔 것이요. 그죠? 어쩔 것이요. <laughs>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왜 이제 그러냐면 험프리는 성경에서 출발을 하니까 성령님께서 지혜를 듬뿍 부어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성경 말씀을, 그 무한한 진리를 정말 한치도 의심 없이 붙잡고 거기서 출발하는 이런 분이 얼마나 계십니까? 지혜를 성령님이 듬뿍 부어주시는 것 같아요. 막 아인슈타인이나 뭐 아이작 뉴턴의 버금가는, 또 아니면 그보다 더한 지혜를, 그렇죠?